계속하겠습니다. 졸리죠? 적응을 잘해요. 자, 십육 페이지에 보시면 물세까지 설명드렸고요. 그 밑에 소비지국 과세원칙하고 면세제도의 도입을 이제부터 설명을 드릴 건데 교재 어디를 잠깐 피시냐면 십일 페이지를 펴봐봐요. 거기에 지금 상단에 영세율 제도와 면세제도라고 써있죠. 다음에 십 페이지 가봐봐요. 직전 페이지. 자, 상단에 국경세의 조정이라고 써있죠. 자, 이 내용인데 제가 국경세의 조정부터 말씀을 드릴 거예요. 자, 저 봐봐요. 여기에 이제 한국이 있고요. 여기에 이제 미국이 있어요. 여러분들 화이팅! 자, 이 한국에서 갑이란 애가 뭔가를 생산해서 미국에 수출을 해요. S한테. 이래버리면 한국을 생산지국이라고 부르고요. 미국을 소비지국이라고 불러요. 자, 여기까지는 표현 이해하시겠죠? 화이팅! 개강한 지 한 시간 됐어. <laughs> 예? 아, 따샹. 자, 그러면 생산지국이 있고 소비지국이 있는데 이 갑이 S한테 수출한 게 저게 재화라고 쳐요. 뭐 티비라고 쳐. 이게 티비, 그래, 좋아, 티비. 그러면 이 티비가 한국 돈으로 천 원이라고 해볼게요. 그럼 이 천 원의 재화가 소비된 나라가 어디야? 미국이죠. 이랬을 때 저 천 원의 부가세는 한국에서 걷어야 될 것이냐, 미국에서 걷어야 될 것이냐의 문제가 생겨요.